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TV조선 미스트롯 삼 칠십이 인 전원의 얼굴이 베일을 벗었습니다. 오는 이십일일 첫 방송되는 미스트롯 삼 제작진이 참가자 칠십이 인 티저 이미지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칠십이 인 중에는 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입상자들도 꽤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엠비씨 트로트의 민족에서 나이야 가라를 참신하게 해석하며 준우승을 차지한 김소연이 눈에 띕니다. 그때는 고교생이었으나 지금은 엄연히 성인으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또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 이티비 트롯 전국체전에서 동메달을 차지하고 걸그룹 프로젝트 엠비씨 방과 후 설렘에도 나왔던 경남 진주 출신 트로트 가수 오유진도 출전합니다. 유튜브 스타도 있습니다. 워너뮤직 코리아에 소속된 정서주입니다. 워너뮤직에서 트로트 가수를 양성한다는 것만도 화제입니다. 이천팔 년생 열다섯 살 중학생인 정서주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앨범 꽃들에게로 데뷔했습니다. 트로트를 베이스로 해 발라드와 팝 등 소화할 수 있는 음악적 스펙트럼이 광범위합니다. 트로트의 글로벌화에 더 가까이 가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워너뮤직의 관심은 이와 무관치 않은 듯합니다. 트로트를 소화하는 게 어린아이가 간드러지게 소화하는 게 아니라 우아하게 부릅니다. 정서주의 유튜브 채널 트로트 샛별 정서주는 구독자가 십칠만 이천여 명이며 업로드한 음악 영상 말해줄게요는 조회수가 이십팔만 육천 회일 현재에 달합니다. 이 밖에도 케이비에스 이티비 트롯 전국체전에 출전한 권민정과 래퍼 출신 트로트 가수 진아유 삼 인조 걸그룹 활동을 하고 있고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도 참가한 유수현도 포함돼 있습니다. 한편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는 귀여운 볼아트부터 트로트로 세상을 꺾고 뒤집겠다는 자신만만한 손동작, 참가자들의 각양각색의 매력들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 당당하고 매혹적인 포즈로 자신만의 강력한 매력을 어필하는 참가자들이 기대감을 고조시킵니다. 앞서 미스트롯 삼은 메인 포스터가 공개되자마자 뜨거운 반응이 폭발했습니다. 포스터에서 참가자들의 면면을 미리 찾아낸 열혈 시청자들이 벌써부터 팬덤을 형성하며 온라인 불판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것. 제작진이 공식 프로필을 공개하기 전인데도 참가자 이름이 거론되며 미스트롯 삼에 대한 범상치 않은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제작진은 급이 다른 재야의 고수들과 트로트판을 흔들 신성들이 대거 지원해 역대급 치열한 예선을 치렀다라면서 특별히 핵심 원석들만 고르고 골라서 칠십이 인으로 압축하느라 고심이 깊었습니다. 세상을 꺾고 뒤집을 예비 트로트 여제들의 활약을 기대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오리지널 트로트 오디션 명가 TV조선 미스트롯 삼은 익숙한 엠씨 및 마스터 라인업으로 오디션의 새 역사를 쓸 예정입니다. 트로트 오디션 그 자체인 엠씨 김성주를 필두로 장윤정, 김연자, 진성, 붐, 장민호, 김현우, 박칼린, 황보라, 슈퍼주니어, 은혁, 이진호, 빌리츠키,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마스터로 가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